하, 외롭다. 뭐가 뭔지 복잡하기만 하고, 아휴, 더 외롭기만 하네. 맞다. 넷피아. 복잡한 내용은 정리되면서 한 번에 오케이. 자, 다음은 총알을 좀 마련해 볼까? 포털이나 언론사의 슬래시, 그리고 콘텐츠명으로 검색하면 한 번에 연결과 검색이 동시에 오케이. 어, 여기가 좋겠는데? 검색 공급자를 설정하고 기관명과 물음표로 검색하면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내용만 오케이. 어? 홈페이지에도 넷피아가 있네?
저기요.
세상에 없던 새로운 연결. 넷피아.